안녕하세요, 바람입니다. 오늘은 뭐를 가져와 했는지 아세요? 이거는 위더 소리인데요. 위더는 당연히 화면 해본 적 있을 거예요, 여러분들은. 이 안에 위더가 있어요. 근데 뭔가 좀 모습 다른 것 같지 않아요? 예. <clears throat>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이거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베드락 있어도 공격 안 해요. 지금 저희 걸렸고요. 예. 예. 물 꺼내주면요. 지금 난리 났습니다, 여기. 얘는 핑크 위더예요. 얘는 핑크 위더라는 위더인데요. 얘는 애드온 있어야 할 수 있어요. 소리. 얘는 핑크 전용 위더예요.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알고 있어요. 어디 가는 위더야? 얘가 위더예요. 생명 죽이는 건 나쁜 행동이야. 그만해. 어디 갔어? 어디 갔냐? 얘가 핑크 위더인데요. 얘가 핑크 위더예요. 지금 물에 빠졌네.
오, 아우. 지금 우리가 상황을 위더가 죽는 시간입니다. 위더가 많이 달라보, 여러분 잘 보면, 여러분이 항상 보면 그 위더가 아니에요. 제가 그냥 불러온 위더예요. 약간 힘이 세네요. 이것도 살아있나? 뭐? 얘는 이거는 뭐 시든 거를 얘기하는데요. 영어로는 WITHER입니다. 위더는 뭐가 시들은 걸 뜻하는데요. 이런 장미가 시든 거예요. 얘는 서바이벌 모드에서 위더 효과를 받게 되는데요. 위더는 시든다는 그런 뜻을 가진 영어로 말하는 뜻인데요. 영어로 쓸 때는 WITHER이라고 씁니다. 오늘 봤던 위더는 좀 달라 보이죠. 얘는 애드온이 따로 있어서 영상 설명 아래 링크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링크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아래 링크 없어요. 저는 링크를 통한 게 아니라 아이디 통했기 때문에. 여러분은 마크 하시잖아요.
이 위더는 그 Easter egg 위더인데요. 얘는 Easter egg 위더예요. 그 위더가 애드온이 따로 있어요. 그 애드온 헷갈려서 못 설치해서 찾으려고 그냥 목마르게 하지 마십시오. 야, 제가 다음에 링크 설명해 드리거나 그럴 거니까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칠게요.